네, 오늘은 나는 너의 하나님이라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이사야 41장 1절에서 20절까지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주식, 코인, 부동산으로 몰려들고 있습니다. 이유는 사실 매우 간단합니다. 돈이 되기 때문이 아니라, 왜냐하면 시장이라는 것은 이득이 본 사람이 있으면 늘 동시에 손해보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사실 그것에 뛰어든다고 해서 누구나 다 돈을 버는 것은 아닙니다. 경제적인 이유도 있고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이유도 있겠지만 많은 사람들이 금융자산과 실물자산, 그 투자처에 몰려드는 이유는, 특히 오늘날 이 시대에 몰려드는 이유는 사실 두려움 때문에 그렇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됩니다. 시대가 어지럽고 코로나로 인해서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고, 그래서 사람들은 심리적으로 더욱 위축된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이대로 있으면 안 된다라는 어떤 조바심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나름의 각자 도생을 위해서 도박판에 뛰어들고 있는 그런 형국입니다. 주식, 코인, 부동산 투자. 이것 자체가 사실 이것 자체가 악이라기보다, 이것 자체가 나쁘다기보다, 이것 자체가 도박판이라기보다 오늘날 두려움에 사로잡힌 현대인들이 그것들을 도박처럼 하고 있다. 이제 그 말인 것이죠. 도박의 끝은 늘 빵 터지는 순간들이 분명히 옵니다. 거품이 빠지는 것이죠. 본래 가치를 찾아가는 겁니다. 눈치가 빠른 사람들은 수익을 빨리 챙겨서 나오는 것이고, 속된 말로 눈치가 없는 사람들은 설거지를 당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도 사실은 그러한 시대적인 암흑기, 시대적인 격변기, 그러한 속에서 두려움이 가득 차 있었던 그 평범한 사람들의 두려움과 공포가 엿보이는 그런 본문입니다. 2절을 다시 한번 더 보겠습니다. 2절을 보시면, 누가 동방에서 사람을 일깨워서 공의로 그를 불러 자기 발 앞에 이르게 하였느냐? 누가 그렇게 하였느냐? 라고 묻고 있죠. 수사의문문입니다. 이렇게 물었을 때 원하는, 기대하는 답은 무엇입니까? 누가 그렇게 하였느냐? 하나님께서 물으시니까 당신이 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당신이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무엇을 했냐고 지금 되묻고 있는 것입니까? 동방에서 사람을 깨웠다. 동방에서 어떤 사람을 불러 일으키셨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2절에 하나님께서 동방에서 일으킨 사람은 누구일까요? 45장 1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장 넘어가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한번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누구라고 합니까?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기름을 부었다고 합니까? 고레스에게 기름을 부었다고 합니다.
이 고레스라는 이 사람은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 바로 고대 페르시아 제국의 건국자입니다. 신바빌로니아를 멸망시키고 페르시아 제국의 시대를 열었던 제국의 아버지, 바로 세계사적 이름으로 하자면 키루스 2세, 키루스 2세를 가리킵니다. 기름 부음을 받은 고레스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뭐라고 말씀하시냐 하면, 내가 그의 오른손을 붙들고 그 앞에 열국을 항복하게 하며, 그러니까 고레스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제국을 넘겨줬다는 거예요. 내가 왕들의 허리를 풀어 그 앞에 문들을 열고 성문들이 닫히지 못하게 하리라. 다 문을 열면서 항복하면서 고레스를 받아들이게 될 것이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2절을 보면, 41장 2절을 보면, 누가 동방에서 사람을 일깨워서, 이 동방에서 일깨운 사람 누굽니까? 고레스. 그리고 그 다음에 보면 열국을 그의 앞에 넘겨주며, 이 고레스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제국을 세우신다는 거예요. 그가 왕들을 다스리게 하며 속국들을 다스리게 할 것이라는 겁니다. 바빌로니아가 다스리고 있었던 모든 속국들을 다 고레스의 손에 붙여지게 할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들이 그의 칼에 티끌 같게, 그의 활에 불리는 초개 같게 하매. 우리는 이 말씀을 읽으면, 아, 그렇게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일으켜서 그렇게 제국의, 동방 제국의 주인이 바뀌게 하셨구나, 이렇게 다소 밋밋하게 읽을 수가 있겠죠. 우리가 그때 당시에 사람이 아니니까. 그러나 사실 우리가 고대 주전 6세기, 주전 6세기경의 당시 역사를 살펴보면 이 고레스의 등장은 그로 말미암아서 바빌로니아가 멸망하고 페르시아가 제국이 된 이 사건은 모든 역사가들이 입을 모아서 이 사건은 경청동지할 만한 충격적인 대사건이다. 천지가 개벽할 정도로의 큰 사건이라고 입을 모아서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당시 바빌로니아는, 고레스가 멸망시켰던 바빌로니아는 그 누구도 그렇게 쉽게 멸망할 제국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바빌로니아는 성경에서도 마찬가지고 일반 세속 역사에서 마찬가지고 사치와 부요함과 강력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었던 제국의 대명사가 바로 바빌로니아입니다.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세계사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누구나 흔히 한번 들어봤을 만한 유물, 이슈타르 문이라든지 아니면은 공중정원이라든지 그런 불가사의한 건축물들이 다 바빌로니아 제국 시대의 건축물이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화려했고 어마어마하게 사치스럽고 또 어마어마한 막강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었던 게 바로 바빌로니아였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 바빌로니아가 몇 년 유지된 줄 아십니까? 그 화려한 위용을 자랑했던 대제국 바빌로니아가 고작 몇 년 유지된 줄 아십니까? 고작 70년입니다. 70년. 봄철에 확 폈다가 갑자기 확 져버리는 꽃이 있죠. 그 꽃 이름은 벚꽃입니다.
저는 최근에 벚꽃 구경을 해본 적이 없는데, 왜냐하면 벚꽃 구경을 해보려고 마음 먹고 나가보면 다 져버리고 없는 겁니다. 벚꽃 구경을 하려고 꼭 마음 먹고, 올해는 5월이 되면은 꼭 벚꽃 구경을 해야지. 그렇게 마음 먹고 바쁜 일들 좀 처리하고 이제 마음 먹고 가족들과 한번 나가보려고 하면 <laughs> 벚꽃이 다 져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벚꽃은 그렇게 화려하게 꽃피지만 또 그만큼 순식간에 사라져버립니다. 봄비가 내리고 바람이 불어버리면 언제 그렇게 화려했냐는 듯이, 마치 이전의 화려함을 조롱하는 듯이, 마치 모순을 품고 있는 실종같이 그냥 쉽게 사라져버리는 게 바로 벚꽃의 모습입니다. 마치 그런 꽃과 같이 바빌로니아는 화려하게 확 폈다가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께서 세우신 고레스에 의해서 어느 날 갑자기 다 사라지고 없어져 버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 이 바빌로니아가 그래서 성경에서는 두 가지의 대명사로 불립니다. 첫 번째 대명사가 뭐냐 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치와 부유함의 대명사가 바로 바빌로니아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서 바빌로니아를 사치와 부유한 제국이라고 조롱을 하죠. 또 한편으로 동시적으로 바빌로니아는 무슨 대명사냐 하면 인간 제국의 허망한 패망, 허무한 패망을 가리키는 그 대명사가 바로 바빌로니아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서 사도 요한은 로마라고 얘기하지 않고 그렇게 바빌로니아처럼 사라져버려라 라는 기대를 가지고 로마라고 얘기하지 않고 로마를 바빌로니아라고 대체해서 부르고 있는 것이죠. 바빌로니아는 그런 나라였다는 거예요. 그 화려한 위용을 자랑할 때 사람들은 어떻게 바빌로니아가 멸망당할 수 있을까? 사라질 수 있을까? 감히 그걸 상상하지 못하던 시대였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일어나 보니 사라지고 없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배후에 누가 있다? 하나님이 있다 라는 것을 하나님 스스로가 오늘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그러한 시대의 대격변, 전쟁을 통해서 제국의 주인이 바뀌는 그런 대격변이 일어나니까 그 제국 아래 살아가던 그 속국들의 사람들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두렵겠죠. 주인이 바뀌는 과정이니까 전쟁이 일어나고 천지개벽이 일어나고 새로운 제국이 일어났으니 충성했던 사람들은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또 이 새로운 나라가 무엇을 요구할지 모르잖아요. 대격변기, 혼란기, 이제 누가 나의 안전을 책임져주고 이제 어떻게 나의 안전을 도모하게 될까? 각자 도생의 치열한 시대가 시작되게 된 겁니다. 그래서 7절을 보십시오. 두려움에 사로잡힌 사람들이 늘 하는 행동이 바로 이러한 방식으로 나타납니다. 7절. 목공은 금장색을 격려하며, 우상과 관련된 그런 표현입니다. 망치로 고르게 하는 자는 매질꾼을 격려하며 이르되 땜질이 잘 된다 하니 그가 못을 단단히 박아 무엇을 지금 단단하게 고정하고 있습니까? 우상을 흔들리지 않도록. 여러분, 이건 정말 너무나 예나 지금이나 바뀌지 않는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 인간들의 모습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기 주머니에서 꺼낼 수 있는 우상이랑 우상은 다 꺼내서 점검을 하고 있는 거죠. 이놈이 나를 구원해 줄까? 여러분, 요나서 1장 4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사공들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의 신들을 부르고, 마치 이 장면과 똑같습니다. 파선할 위기에 처한 배를 타고 있던 사람들이 두려운 마음이 가득해지니까, 죽음이 엄습해오니까, 배 밖으로 비바람이 몰아치고 배가 언제 깨질지 모르니까 그 사람들이 즉각하는 행동들이 주머니에 있는 신들은 다 꺼내는 거예요. 다 꺼내놓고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야, 너도 꺼내나와. 다 서로가 테이블 위에 자기의 신들을 꺼내놓고 어느 놈이 나를 살게 해줄까? 어느 우상이 나의 안전을 도모해줄까? 주식을 사야 되나? 비트코인이 떨어졌다는데 이제 들어갈 타이밍인가? 좋아, 이걸 사야지. 저 지방의 아파트가 아직 오르지 않았으니까 지방에 내려가서 아파트라도 사야겠다. 확신을 가지고 삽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다시 고민을 합니다. 내가 어제 샀던 그게 과연 나의 안전을 도모해 줄 수 있을 것인가? 사놓고도 불안해서 뭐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에처럼 못을 박아 단단히 우상이 흔들리지 않게 만듭니다. 사놓고도 불안한 게 우상이에요. 이것을 사놓으면 이것이 나의 안전을 도모해 줄 것 같아서 확신을 가지고 그 우상을 믿었는데 바로 그 다음날 되면은 이 우상이 과연 나를 구원해 줄 수 있을까? 이 각자 도생의 시대에, 이 불안한 시대에, 이 팬데믹의 시대에 불확실한 미래가 다가오고 있는 이 상황 가운데 내가 붙들고 있는 이것이 과연 나를 구원해 줄 수 있을까? 또 고민을 합니다. 그게 우상의 특징인 거죠. 그가 못을 단단히 박아 우상을 흔들리지 아니하게 하는도다. 그것 자체가 어떠한 안전도 보장해 줄 수 없다는 사실을 자기가 우상을 믿고 있으면서도 확신하고 있는 행동을, 모순적 행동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12절을 보면 내가 찾아도 너와 싸우던 자들을 만나지 못할 것이요 너를 치는 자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허무한 것 같이 되리니라고 얘기할 때 여기서 허무한 것이라는 표현이 구약 성경에서 우상을 가리키는 전형적인 표현입니다. 우상은 그토록 허무한 것이라는, 우리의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나의 안전을 도모하기 위해서 우리가 주머니에 꺼내서 무언가를 의존하려고 하는 것, 그것이 바로 나를 구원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것은, 그러나 내가 가득 기대를 담고 있는데 나를 구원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것은 그 간극 사이에서 허무한 허무함이 발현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허무한 것이라는 거예요, 우상은. 그래서 12절에 보면 또 뭐라고 얘기냐면 이 허무한 것을 무엇에 빗대냐면 너를 치는 것들이 바로 그 우상과 같은 것들이다. 그리고 결국에는 12절에서 얘기하고 있는 건 근본적으로 우리가 본래 두려워했던 그것도 또한 우상과 같은 것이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하면 우리가 어떤 걸 두려워하죠? 코로나를 두려워하거나 불확실한 미래를 두려워하거나 돈이 없어 불안해하거나 질병 때문에 걱정하거나 나의 노후에 대한 안정적인 삶을 준비하지 못해서 두려워하거나 그 모든 두려움들도 사실은 다 실체가 없는 허무한 것들이라는 거예요. 허무한 것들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하고 이 두려움 때문에 허무한 것들을 의존하는 우상 숭배자의 무한반복적인 삶의 그 루틴이 반복되고 있는 게 하나님 없는 자들의 특징이라고 오늘 본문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실 한마디로 얘기하면 헛다리 짚지 말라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두려워하지도 말고 그 두려움 때문에 의존할 수 없는 것들을 붙들고 의존하지 말고 정말 네가 이 불확실한 시대에 확실한 투자처를, 확실한 무언가를 기대한다면 4절을 보시라는 겁니다. 4절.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자기 PR을 들어보라는 겁니다. 4절. 이 일을 누가 행하였느냐? 누가 이루었느냐? 누가 처음부터 망대를 불러냈느냐? 끊임없이 수사 의문이 반복되고 있죠. 누가 뭘 했느냐? 하나님께서 묻고 있는데 여기 대답은 뭐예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세 번 반복을 유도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하나님의 자기 고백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 여호와가 했다. 나 여호와라. 그리고 그 다음에 마지막 하나님께서 그 역사의 지존자 되신, 지존하신 왕이신 하나님께서 역사를 통치하신다고 얘기를 하시고 나 여호와라고 스스로 대답을 하시고 그 다음에 자기를 PR하시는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처음에도 나요. 나중 있을 자에게도 내가 곧 그니라. 알파요 오메가. 과거에도 내가 있었고 지금 현재도 내가 통치하고 있고 미래도 또한 내가 있게 될 것이다. 자존자라는 말입니다. 두려움. 사실 우리의 두려움의 근원은 자존자이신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의 질적 차이에서 사실 여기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톨스토이가 쓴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라는 동화가 있습니다. 그 동화에는 하나님께서 미가엘 천사를 세상으로 보내면서 세 가지의 질문의 답을 찾아오면 다시 하늘나라로, 천국으로 다시 복귀시켜 주겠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땅으로 보냅니다. 두 번째 질문이, 이 세 가지의 질문에서 두 번째 질문이 뭐냐 하면 사람에게 허락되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입니다. 사람에게 허락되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사람에게 허락되지 않은 건 뭘까요?
우리 되게 성경적인 사람은 선악과를 따먹는 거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만, 동화적 상상력을 발휘해보면 사람에게 허락되지 않은 것은 미래를 아는 것이에요. 저는 러시아의 대문호 톨스토이가 너무너무 중요한 인간의 실존을 꿰뚫었다고 봅니다. 성경을 보면 고대 근동에 아주 옛제국의 그 이집트 파라오가 꿈꾸다 말고 벌떡 일어나죠. 식은땀을 흘리면서. 왜냐하면 꿈속에서 뭔가 불길한 미래의 징조를 봤기 때문입니다. 그 대제국 이집트의 파라오가. 그래서 감옥에 수감되어 있었던 죄수 청년 요셉을 부릅니다. 내 꿈을 해몽해달라. 그 해몽을 듣고 그 앞에 엎드려서 그가 믿는 신에게 경배를 합니다. 대제국 파라오가. 그리고 또 똑같은 일이 오늘 본문과 관련된 역사적 맥락에서 벌어집니다. 신바빌로니아의 제국의 절정기를 열었던 느부갓네살. 느부갓네살이 얼마나 많은 땅을 보유한 사람입니까? 터키에서 팔레스타인, 메소포타미아 남부, 북부 전부 다 그 땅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 가장 많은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었던 사람이 바로 느부갓네살이에요. 가장 부유한 사람이 있었다면, 그 시대 때 가장 부유한 사람이 있었다면 바빌로니아 제국의 대왕이었던 느부갓네살이었습니다. 그러던 사람이, 그 사람이 무슨 걱정이 있었을까요? 무슨 두려움이 있었을까요? 과연 그 사람에게 두려움이라는 말이 어울리기나 한 단어일까요? 그러나 그 사람이 또 자다 말고 식은땀을 흘리면서 벌떡 일어납니다. 불길한 징조를 보이는 미래를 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제국에는 박사들을 다 불러 모읍니다. 불러 모아서 하는 말이, 내 꿈을 해몽해달라. 박사들이 하는 말이, 꿈이 뭔지 얘기해 주십시오. 또 왕이 하는 말이, 내가 무슨 꿈을 꿨는지 니들이 먼저 맞춰라. 못 믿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박사들이 신의 아들들이 와도 당신이 무슨 꿈을 꿨는지는 얘기하지 못합니다. 먼저 꿈부터 얘기해달라고. 그럼 너희들 다 죽어야 된다. 내가 무슨 꿈을 꿨는지 말하지 못하면 너희들은 다 가짜니까 너희들 다 죽을 준비를 해라. 그때 다니엘이 왜 이리 급합니까? 그러면서 꿈을 얘기해주고 꿈에 해몽을 해줍니다. 그리고 느부갓네살이 그 자리에서 엎드려서 다니엘이 믿는 신에게 경배를 드리죠. 여러분, 이 포로기 시절에 있었던 이 제국의 이 에피소드들, 이 이야기들은 인간의 제국이 얼마나 허망할 따름인가를 보여주고 있고, 그 제국을 지배하고 있는 인간 왕이라는 것도 얼마나 허망한 허무한 존재일 뿐, 얼마나 연약한 존재일 뿐, 인간이라면 다 그렇게 자기가 잘난 척하고 자기가 많이 소유하고 아무리 많은 부동산 자산을 가지고 있고 아무리 많은 부자고 아무리 많은 스스로의 안전을 도모하고 많은 우상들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런 하나님과의 질적 차이에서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일 뿐이라는 것을 드러내고 있다는 거예요. 그 많은 이야기에서. 그래서 14절에 보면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이렇게 부릅니다. 여기서 버러지 같은 야곱아라고 하는 거는 욕이 아니에요. 이 벌레 같은 놈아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 버러지는 애벌레입니다. 애벌레.
인간은 다 하나님 앞에서 애벌레 같은 존재예요. 왜냐하면 미래를 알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미래를 아는 것이 허락되지 않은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큰 질적 차이를, 존재론적 차이를 앞두고 우리는 많은 것들을 소유한 사람이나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나 모든 사람은 다 두려움에 떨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들은 자꾸 불확실한 것들을 붙들고 그것에 욕망하며 너희를 채워줄 수 없는 것들을 붙들고 쓸데없는 짓 하지 말고 뭘 하라는 거예요? 지존하신 왕이시고 처음이요 나중이고 알파요 오메가이신 자존하신 하나님을 붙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의 핵심적인 내용 가르침 바로 그것입니다. 그래서 9절 10절 읽고 제가 마무리하겠습니다. 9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제국이 망하고 새로운 제국이 일어나면서 두려움에 떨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선택했다. 내가 너를 싫어하지 않는다. 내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였다. 10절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다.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오늘 이 새벽에도 그분의 옷자락 붙들고 여러분들의 모든 두려움 다 하나님 앞에 쏟아내고 기도하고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을 얻는, 그분의 아드님을 얻는 그런 기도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 붙들고 기도하시고 여러분들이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들 붙들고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또 한 번씩 마음속에 믿음을 가지게 됩니다.